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무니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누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느니라.
샬롬, 평안하십니까? 3월 16일 목요일 큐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광야에서 경험하는 위로와 구원의 은혜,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지속된 추격전 속에서 다윗은 심신이 많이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특별히 그일라 주민을 위해 목숨을 걸고 블레셋과 전투를 벌였는데 정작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일행을 사울에게 넘겨주려고 한 모습을 확인했을 때는 인간적으로 낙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상황 속에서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위로하고 계시는데 바로 그 사람은 사울의 아들이며 장차 왕위를 이어받을 수 있었던 요나단이었습니다. 사울이 그토록 잡고 싶었지만 잡지 못했던 다윗을 그의 아들인 요나단이 만나게 된 모습은 정말로 신기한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기 위해 어떠한 방법을 썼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 또한 목숨을 건 작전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아버지 사울 모르게 감행해야 했기 때문에 철저하게 보안을 유지하며 진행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면서 위험한 만남을 시도한 요나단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다윗에게 나아갔을까요? 그가 다윗에게 이러한 말을 전달합니다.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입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요나단은 다윗에게 세 가지 내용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나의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에게 절대 미치지 못할 것이다. 두 번째는 다윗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고 나 요나단은 바로 네 자리 다음에 앉게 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 모든 앞에 두 가지 사실을 내 아버지 사울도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의 사실을 이야기하면서 다윗을 이렇게 격려하며 권면하고 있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해라. 다윗이 얼마나 큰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을지 우리는 충분히 상상할 수 있습니다. 훗날 다윗은 요나단의 이러한 모습을 기억하면서 그의 아들들, 요나단의 후손들을 돌아보게 되는 일을 감당하고 요나단과의 언약을 성취시키게 됩니다.
요나단과 다시 만나서 잠시 동안 위로를 받았던 다윗은 십사람들의 밀고로 또다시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울의 보복이 두려워했던 십사람들이 앞서 그 그일라 사람들처럼 사울에게 다윗이 있는 곳을 알려주었기 때문이죠. 다윗은 그동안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겼지만 이번에는 정말 죽음을 직면하는 위기의 순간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놓칠 수 없다며 끈질기게 다윗을 쫓는 사울은 급기야 다윗과 그의 일행을 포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사울은 이번이 다윗을 죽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다름 아닌 블레셋을 이용해서 다윗이 위기를 모면하게 하고 계십니다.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급히 사울과 그 부하들이 싸우러 가야 했기 때문에 또다시 물거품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엔게디 산성으로 피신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 내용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자로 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찾아온 요나단이 위로와 격려의 말을 건네는 것을 보면 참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죠. 요나단은 어떻게 저 위치에서, 저 처지에서 다윗에게 위로를 할 수 있었을까? 자신의 왕위를 빼앗고 자신의 가문을 그야말로 풍비박산 내어버린 철천지 원수와 같은 다윗에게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단은 분명히 하나님과의 매일의 동행하는 그 삶을 통해서 믿음의 사람으로 나아갔을 것이고 하나님을 통해서 많은 위로의 격려의 메시지를 받았을 것입니다. 비록 왕위에 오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위로와 사랑의 메시지를 받은 나를 위로자로 보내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오늘 나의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기막힌 은혜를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수없는 위기의 순간을 경험했지만 사울에게 포위를 당한 이 상황이 가장 큰 위기였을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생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러한 경험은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의 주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하나님의 그 기막힌 은혜를 경험하며 찬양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